아, 근데 이거 내가 다키스트 던전 전작을 안 해봤는데. 이니셜로 가. 뭐야, 한글로 돼? 아싸. 이어가야지. 다키스트 던전은 최악의 상황을 극복하는데 중점을 둔 작품입니다. 하지만 마음을 굳게 먹으십시오. 굴하지 마십시오. 잠식하는 어둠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 스스로의 공포와 맞서십시오. 게임이 좀 두렵구만. 와, 교차로.
Hope to find their way.
내가 골라야 되는 거야? 아, 무작위 대원도 있네. 여기 데려가자. 계곡. W키로 가신다.
The bulwark of your denial.
뭐야? 첫 전투. 아니, 뭘 알려줘야지. 아, 이런 거 보면서 내가 해야 돼? 아, 이게 내 턴, 우선권, 어떤 순서야? 아, 얘구나. 얘 먼저 죽인 게 낫겠지? 오! 내 기본 공격. 어? 오케이. 죽어라.
Sweet reprieve.
자, 쭉 전진. 자, 첫 번째.
You see, Dane.
오, 치명타 나이스. 와, 한 번에 죽었어? 오케이, 컷. 아, 여관? 여관이 벌써 나왔어? 훈련 교관.
Experience, however painful, is the greatest teacher of all.
아, 이런 걸 할 수 있구나. 하나 하자. 애들 지켜줘야 되니까. 그리고 경로 선택은 뭐야?
The provinces.
아, 내가 선택해서 가는 거야? 교회하고 덩굴숲을 갈 수 있는데 왠지 이쪽이 좀 어려울 것 같다. 가봐. 교회. 와, 근데 게임 분위기 지린다잉. 아, 이게 무조건 여긴 일자고 여기부터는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구나. 아, 미야기는 가보자.
The tangled trail moment.
다 봐야 돼 어차피. 로그라이크는 다 봐야 돼 어차피. 뭔데 여기? 뭐야 얘네들. 아, 뭔가 되게 요소가 많다. 알아야 될 게 많네. 뭐야. 일단 얘네들이 뭘 하는지 몰라.
Observe the subject.
기술이 뭔지 모르니까 일단 때리고 봐. 뒤져. 야, 너부터 뒤져라. 일단 한 명 컷. 너도 컷. 쓰면 안 되지. 뭐야? 어? 회복했어 이 새끼들. 이 새끼가 감히 뒤질라고. 너 이제 맞는 일만 남았다. 너 공격 없지 너? 있니? 있네. 어! 야, 이 뒤를 때려? 뒤질래? 해고의 성소. 뭐 하는 곳인데?
Highwayman.
뭐야?
Chapter 1.
아이, 뭐야 이건 또. 아니 이거 캐릭터마다 스토리가 있어? 얘네들 다 잡는 거겠지?
이런 거구나. 니키! 아, 이게 스킬을 주는구나. 캐릭터마다 스토리를 하면. 앞으로. 아, 좀 쉬었다 가고 싶어 한번. 얘들아, 스트레스가 왜 쌓이니? 망각의 성체. 이게 뭐 하는 것이야? 응? 뭐냐? 오, 뭔데? 얘들 뭐 막 해. 뭐야 이게? 뭔데? 오, 회피 나이스. 뭔지 모르지만 누굴 먼저 패야 될까?
Prelude to act.
일단 방어 까. 방어를 까고. 아니야, 무조건 무조건 공격해. 너 때려. 그건 잡겠지. 그리고 너 얘 치면 잡겠지? 독댐 안 들어가서 망했고. 다음 기술은 100% 치명타 발생. 뒤질래? 야야야, 한번 버티면 어떡하냐. 나 빨리 컷해. 있으면 안 돼, 이 새끼. 불안해. 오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근데 앞에 있는 거 없애야겠다. 야, 앞에 있는 거 없애. 어? 내가 잡아봤나? 아, 야, 시체를 빨리 없애야 돼, 이거. 야, 시체가 뭔 저항까지 하냐, 독을. 야, 이거 약됐는데? 야, 앞에 시체 좀 없애봐, 빨리. 독댐. 독댐 들어가라. 그렇지. 야, 또 독댐. 그렇지, 중독. 오케이, 뚝배기 깨. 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, 무서워, 이렇게. 얘 빨리 죽여버려야 돼. 죽음의 문턱에 있을 때. 자, 컷! 왜 안 돼? 뭐냐, 왜 공격이 안 되냐, 얘? 다시 얘 다 때려. 일단 중독. 어? 어, 죽었다. 나이스. 방패병일 때? 어? 야야야, 때려, 때리고 때리고 회복을 해! 그렇지. 넌 뒤졌다. 오케이.
Cut down these nightmares.
뭔가 얻었어. 받는 치유라. 이거는 얘 낄까? 얘 낄까 그냥? 이 허리띠 이거? 얘 줄까? 야, 여관이다. 그 다음이. 가자.
The roaring in need.
야, 이거 껴봐. 아, 이럴 때만 낄 수. 독댐으로 한번 가볼까? 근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.
The front lines of a war that was never fought.
얘들아, 가자. 덩굴 숲으로. 야, 이거 또 언제 가고 있냐?
Only
미친 초소. 아하이, 이거 참. 어우, 목에 북을 저렇게 쳐대냐, 뒤질라고. 아!
this
와, 야야야야야, 미친. 야, 이씨, 독이나 먹어라, 이씨. 오케이, 중독.
malaise.
그렇지. 중독으로 갖고. 어, 안 돼!
She understood death, but could not defy it.
결이 살아나!
제발, 제발. 안 돼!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어? 아니야, 아니야, 왜 그래, 할 수 있어! 궁극샷! 어씨, 겨우 잡았네. 얘 죽었어, 어떻게 해.
The blood of the valorous and cowardly alike soaks this taint.
없어! 야, 역병사 없네? 어떡하냐, 이제? 아, 또 싸운다. 망했다, 이거. 나의 무덤은 여기가 아닐까? 오, 운빨. 그렇지. 아, 근데 뭔가 역병사가 없으니까 순조로운데?
This weighty gloom, a star.
그 새끼 때문에 게임이 망한 거였네. 아, 이거 또 보스 그건가? 야야야야야야야!
And now,
안 돼! 아까는 잘 버텼잖아!
defy it. Now climb.
막혀! 아, 제발 살려줘. 아, 네! 아, 살려줘. 공격을 해서 체력을 회복한다. 아, 야, 3명 때려, 얘.
Anxiety for
제발! 살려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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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왜 못 버티는 거야, 이번에는. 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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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
This is no time to falter.
아, 제발. 뒤져, 이 새끼야. 아, 제발, 살아. 안 돼! 제발. 아, 붕괴. 아니, 결의 좀 다져, 얘들아. 넌 살아날 수 있다. 으아! 마지막 컷! 어, 깼다.
Rest now for a time.
그래, 잠시 동안이지만.
These glacial walls reflect the twisted heart of their maker.
산은 어디야? 야, 제발. 아, 왜? 아, 또 왜 그래?
Each covets what
너희들끼리? 아니, 왜 좋은 일이 없어. 86. 어. 망각의 침입. 아, 오자마자 싸우는구나. 와, 얘들 아까 전에 만났던 애들이잖아. 그렇지.
the fiend's strength dwindles.
아! 일단 때리자. 때리고 보자. 쟤 없애고. 야, 이거 어떡하냐. 아, 15 데미지. 이게 맞냐? 야, 족쳐버려. 아! 여기까지 와서 모르겠다, 씨. 아, 안 돼.
아, 왜 자꾸 붕괴. 아, 이거 끝났는데, 게임. 아, 뒤지겠는데. 아, 막아줬다.
Perhaps they have given their last.
아, 막아주고 얘가 죽음의 무턱을 갔어. 이거 어쩔 수가 없다, 이거.
Fiend's strength dwindles. At last, the battlefield has claimed its due.
야, 갑자기 왜 그래? 안 그러다가 왜 이제 와서 쳐 그러냐, 씨. 아, 쟤는 안 갔어, 또. 아! 왜 살아? 아, 회피. 아, 죽음의 문턱. 아, 한번 살아나는 게 개같네. 내가 마무리 지. 왜 피하냐?
The siren song of the void.
아니, 왜 안 뒤지냐, 너?
Spur.
야, 왜 안 죽어? 좀 죽어라, 임마. 아! 정신 나갔네.
Not all who sacred and carelessness. All marks of the unprepared.
아, 진짜, 씨. 아.
Fair. There is nobility in the
아니, 처음엔 못 깨지. 개 같은 거.